진짜 사랑만 있으면 다 될 줄 알았습니다. 3년 연애 끝에 결혼한 지 이제 1년 5개월. 남편은 고시 실패 후 비전 없는 회사에 겨우 취업한 상태였고 결혼할 때 돈 한 푼도 없었습니다. 저희 아버지가 5억짜리 집을 제 명의로 해주셨고 시댁은 예식비 하나 보탰습니다. 그땐 돈 없는 건 죄가 아니라 믿었어요. 근데 결혼 6개월 지나니 달라지더군요. 남편은 월 270, 저는 320 벌었고 저축도 했지만 시댁 문제는 끝이 없었습니다. 33살 먹은 시누이는 직장도 없고 돈 좀 빌려달라며 찾아와서 준 게 600만 원, 결혼자금으로 5천만 원까지 요구했습니다. 거절했더니 시어머니는 애 혼기도 찼는데 못 도와주냐며 화를 냈습니다. 심지어 저에게 물을 끼얹고 시누이는 머리채까지 잡았습니다. 남편은 연 끊겠다, 다신 이런 일 없을 거다 하더니 결국엔 가족을 어떻게 끊냐, 넌 너무 독하다, 술 먹고 들어와 저를 원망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이혼 서류 꺼냈고 결국 결혼 1년 반 만에 끝냈습니다. 돈 없는 집안이 죄는 아닐지 모릅니다. 하지만 그렇게 무너지는 건 순식간이더군요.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? 사랑만 믿고 이런 집안과 결혼을 이어가시겠나요? 아니면 현실을 보고 과감히 멈추시겠나요?